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드디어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저금리 시대는 이제 막을 내렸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앞으로 현재 금리 상황 속에서 부동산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미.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자로 한국은행에서 또 빅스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십 년 만에 기준금리 삼 퍼센트 시대가 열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부동산 매수 심리는 역대 최저로 낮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심리가 핵심이라는 이야기는 일전 영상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 이유는 역대 최저 거래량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특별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 통계를 보게 되면 지금 천, 이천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거냐? 본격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었던 이천구 년도 이후로 거래량들을 보게 되면 그렇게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을 때조차도 이천에서 사천 건 정도를 오가면서 거래량이 됐었다. 즉 최소한의 필요 거래량은 존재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금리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이 시대 속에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개인 영역에서부터 설명드리도록 했었을 때 기준금리가 올라가서 대출금리가 올라가게 되고 일명 영끌 투자자들이 힘들다라는 언론 기사들이 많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여기서 말하는 영끌 투자자도 어느 정도 구분이 되게 돼 있습니다. 바로 어떤 상황이냐, 실질적으로 영끌을 하고 싶었어도 영끌을 하기 어려운 구조가 나와 있는데요. 바로 대출 규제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팔이 부동산 대책에서부터 투기과열지구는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로 규제를 하게 되었었고요. 그리고 십팔 년도 구일삼 대책이 발표되게 되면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애초에 대출이 안 나오게 바뀌고, 그리고 십구 년도 십이십육 대책은 설령 일 주택자라 한다 하더라도 투기과열지구에서 십오억 초과 고가주택을 매입할 때는 대출이 일 원도 안 나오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서울이라든지 중심지 같은 경우는 대출 자체가 많이 나오지도 않았었다라는 게 핵심이고요. 영끌 투자에 대한 비명이 들리는 곳은 사실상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 및 지방 이야기라는 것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서울에서도 중심지역 같은 경우는 실제 급매물들을 그렇게 많이 찾아보기 어려운 부분들도 초양극화 현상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투미.
기준금리 인상이 영향을 미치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로는 수익형 부동산이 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는 대출 규제의 사각지대였었습니다. 아무래도 상가 투자하려고 했었을 때는 엘티브이 기준으로 해서 칠십 퍼센트에서 최대 높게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대출이 나왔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상업용 부동산이 부동산 담보가치 대비 대출 비율이 높게 설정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형 부동산이야말로 금리 인상에 대한 역풍을 그대로 받을 수가 있는데요. 단순히 대출을 많이 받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수익률 자체도 근본적으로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요구 수익률이라는 개념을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구 수익률이란 무위험률과 위험 할증률을 더한 개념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려 했었을 때 최소한의 요구하는 수익률이 바로 무엇이냐라는 내용인데요. 최소한 가장 안전한 예금금리 이상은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예금금리가 삼 퍼센트대를 향해 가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내가 어느 정도 세금적인 부분이라든지 리스크, 쉽게 얘기하면 해당 예금금리에서 내가 리스크를 안는 만큼을 요구 수익률로 얘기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준금리가 높아지게 되고 예금금리가 덩달아서 높아지게 되게 되면 아무래도 상업용 부동산 수익률 역시도 예전과 같이 오 퍼센트라고 하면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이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임대료를 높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수익률을 높일 수 없다 보니까 매매 금액이 조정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 수익형 부동산은 위기라는 기사들이 계속적으로 쏟아지는 이유기도 한데요. 일전에 꼬마 빌딩 전문가분을 초청해서 말씀을 들어봤었을 때도 강남 중심지와 다르게 수익형으로 움직였었던 서울 외곽이라든가 지방에 있었던 꼬마 빌딩들은 지금 한파를 맞고 있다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기준금리 계속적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격 조정의 리스크가 상당히 높다라는 것도 알아두실 수가 있습니다.
투미.
두 번째로는 피에프 대출들이 죄다 깨지고 있는데요. 개인 입장에서는 대출을 받고 싶어도 대출이 나오지 않았었다. 그리고 받는다 하더라도 대출에 대한 액수 자체가 그렇게 높지 못했었는데요. 피에프 대출 같은 경우는 상황이 다릅니다. 이 피에프는 규모에 따라서 몇백억에서 몇천억 단위가 넘어가는 경우들도 상당한데요. 근데 지금 금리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기존에 실행됐었던 피에프들에 대한 금리 압박들도 상당하게 되고요. 신규로 추진되고 있는 피에프 대출 같은 경우는 실행이 안 된다든가 브릿지 대출조차도 파행으로 가는 경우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피에프 대출 금리는 심각하면 십 퍼센트도 넘어간다는 이야기들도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당장 시행사들이 위험하다, 신규 공급들이 어려워진다라는 부분들도 알 수가 있는데요. 공급량이 역대 최저로 갔다가 감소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아무래도 신규 공급들이 요원해지는 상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신축 아파트 공급이 감소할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결국은 수요 공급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투미.
근데 이런 심리적인 위축이라든지 금리 인상에 대한 기조가 단기적으로 바뀔 것 같진 않거든요. 일단 금리 인상을 차치한다 하더라도 국내 요인만 놓고 봤었을 때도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양도소득세 한시적 중과 유예입니다. 지금 현재 다주택자들에 대한 양도세 중과 유예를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일 년간 한시적 중과 유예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주택자분들 입장에서는 그 이전에 팔려는 움직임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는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정부가 다주택자 중과를 폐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긴 했었지만 결국 민주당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요. 일시적 이주택자에 대한 부분만 통과, 다주택자 중과에 대한 부분들은 그대로 남아있게 된 사실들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일일 기준으로 갔다가 종합부동산세 폭탄이 두려운 분들은 그 전에 팔려는 수요들이 있다는 것이죠. 종합해보자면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구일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일일 전까지 팔려는 사람들이 많게 될 텐데, 부동산 잔금 기간을 보통 세 달에서 짧아도 두 달 정도로 취급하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 하락의 피크는 이월에서 삼월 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요? 지금 현재 부동산 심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상황 속에서 결국 본질적으로 접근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부동산 가치가 있는 지역인가 없는 지역인가, 즉 옥석 가리기가 필요하고요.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보니까 화폐 가치를 어떤 식으로 보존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할 필요가 있고요. 이 사항은 물가 상승률을 떠나서도 통화량에 대한 증대, 그리고 정부 재정 지출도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걸 통해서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투미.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의 한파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식으로 버텨야 될까요? 본질적으로 가치가 있는 부동산인지 면밀하게 검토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본 영상이 고금리 시대를 향해 가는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